안녕하세요. 장희진입니다. 제가 오늘 또 뭐 녹음이 있었어요. 그래서 화장이랑 이렇게 조금 화려한데 자연스럽게 나타나고 싶었는데 요즘 자꾸 연주 녹음 연주 녹음 뭐 이렇게 있어서 어쩔 수 없이, 근데 이제 유튜브로 올리긴 올려야 되니까 그냥 앉았습니다, 일단. 자, 제가 오늘 지금이순간 뒷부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댓글 중에 콩코네를 하면 자꾸 목이 기침이 나요, 이런 분이 계세요. 그리고 어떤 분은 또 파사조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. 그 두 가지를 제가 이 지금이순간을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침이 나는 것, 노래만 하면 기침이 난다. 아니면은 콩코네, 어쨌든 무슨 음만 내면은 기침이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자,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보통 익숙하지 않은 곡을 억지로 하게 될 때 기침이 많이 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할 수 있는 양보다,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볼륨보다 더 크게 밀어내게 되면 그런 기침이 납니다. 예를 들면, 자, 여기서 지금이순간 이 후렴 부분까지 갔죠? 만약에 후렴 부분으로 간다고 하면요, 지금이순간 여기서 노래를 하실 때 숨을 쉬었죠? 제가 말씀드린 광대뼈로. 근데 지금이순간 이렇게 해가지고 막 멋있게 노래를 해보려고 하시려고 하면, 아니면은 막 질러버리고 싶어요. 그런데 음정은 떨어지고, 그죠? 그러니까 이게 계속 들으면서 또 가고 이러니까 목이 무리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만큼 그냥 광대뼈를 숨 쉬고 치, 치, 치 뚝 떨어뜨리세요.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원리가 이거죠. 떨어뜨려야 되는데 지금이순간 떨어뜨려야 되는데 지금이순간 이렇게 밀게 되면 기침이 납니다. 그러니까 떨어뜨리셔야 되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익숙하지 않은 곡을 하시면 기침이 나요. 그래서 콩코네를 하실 때는 일단 피아노를 먼저 치세요. 피아노를 뭐 이렇게, 그래서 뭐 이렇게 먼저 피아노를 치셔서 한 두 번 정도를 치세요. 그래서 익숙하게 음정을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허밍으로 하시든지, 허밍으로요. 아니면 허밍 아니면 랄랄랄랄랄 랄랄라 랄랄라로 하셔도 돼요. 그런데 중요한 건 한 두 번 정도는 피아노를 치시고 음을 익숙하게 만든 다음에, 그리고 피아노를 치시면서 소리를 내지는 마시지만 머릿속으로는 내가 노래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피아노가 대신 노래를 해주는 거죠. 그런 식으로 해서 먼저 그렇게 한 다음에 랄랄라나 아아아로 해보시면 훨씬 쉬우실 거예요. 그리고 왜냐면은 expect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예상이 되거든요. 예상이 되면은 미리 제가 말씀드려요. 미리 준비해야 된다고요. 미리 음정을 준비해서 툭 떨어뜨려야, 그래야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. 준비하지 않으면 지금 이 순간 이렇게 돼요. 근데 G를 할 때 제가 금을 준비를 하잖아요. 지금 이 순간 준비되는 그 통 안에서 툭, 툭, 툭 얹어지는 정도, 그냥 얹어지는 겁니다, 소리가. 그래서 여기서 파사조를 물어보셨는데, 자, 파사조는 어렵다고 할 수 있지만 쉽습니다. 제가 여태까지 광대를 말씀드렸잖아요. 자, 파사조는 여자분들은 보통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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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플랫, 미, 파까지 가죠. 파 샵까지 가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여기서 자, B 플랫부터 아, 광대뼈까지 레로 갔는데 여기서 미 플랫을 갈 땐 아 걸려있죠. 뭔가 이 광대뼈에 있는 뭔가 아 뚫어지지 않은 뭔가 이 걸려있는 듯한 느낌, 찜찜하죠. 하지만 여기서 뚫으시면 됩니다. 그걸 어떻게 뚫냐면 아 하고 듣고 있지 마시고 집중하셔야 돼요. 파사지오 할 때는 집중해서 모아주세요. 그러니까 아, 광대뼈에서 아, E를 갈 땐, E 플랫은 그래도 걸려있으니까 괜찮아요. 근데 E를 갈 때는 확 모아주셔야 돼요. 광대뼈에서 앞으로 모아주세요. 그러니까 아 하고 미리 생각해서, 미리 생각 안 하면 아 이렇게 됩니다. 목이 아파져요. 같이 올라가는 거죠. 근데 미리 음정을 생각하세요. 아 하고 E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 모아서 아 딱 준비되어 있어요. 그럼 거기다가 아 얹으세요. 떨어뜨리세요. 아 하고 미리 F 생각해서 아 그 사이로 슬그머니 들어간다고 생각하세요. 광대에서 모아서 사이로 들어가세요. 그래서 툭툭툭 놓으세요. 제가 플레이리스트에 재생 목록에 제가 노래했던 거를 좀 몇 개 찾아가지고 올렸어요. 근데 이제 다시 이제 다른 데로 좀 정리해서 올려봤는데 그 노래한 거 중에서 옛날에 제가 학사 때 노래했던 게 있어요. 근데 그 노래는 뭐 괜찮게 부르기는 하는데 뒤에 가서 고음에서 발라가 좀 많아져요. 그 발라가 많아지는 이유는 제가 너무 밀어내서 그래요. 그때 너무 밀어내면 발라가 생깁니다. 그냥 툭 놓고 편안하게, 여기 예를 들면 지금 이 순간, 자 이건 약하죠. 자, 우리가 항상 원하는 곳, 그곳 터지는 곳 있죠. 지금 이 순간, 이거를 지 밀고 있으면 목 아파요. 근데 이를 생각해서 모았죠. 그리고 고음, 그리고 놓으세요. 툭 놓으세요. 지금 이 순간, 그리고 고음에 지 하고 밀지 마시고 지를 딱 울렸죠. 울렸으면 그 다음 걸 그냥 바로 보세요. 지금 이 순간. 자, 그렇게 하면은 발라가 아니라 울림이 생깁니다. 그리고 또 발라 비브라토 이 너무 센 거, 그거가 생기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있어요. 이거는 다음번에 제가 복식호흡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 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복식호흡은 배로 숨 쉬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. 자, 하나님께서 저에게 폐를 주셨죠. 폐. 배는 밥 먹는데 소화시키는 데고요. 폐로 숨을 쉬셔야 됩니다. 자, 어쨌든 이거는 제가 다음번에 복식호흡 같이 설명드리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지금 제가 중요한 거 말씀드린 거는 밀면 기침이 나요. 소리를 밀어서 내면, 그죠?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, 아니면은 처음 들어보는 노래를 그냥 목으로 그냥 아 이렇게 하려고 하면 목이 기침이 납니다. 익숙하지 않으니까 얘가 힘들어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익숙한 자리, 그러니까 편안한 자리에서 딱 앉아야 되는데 적응도 안 되는데 다른 의자로 계속 움직여 다니는 거죠. 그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음정을 먼저 익히고, 근데 익힐 때 들으면서 제가 계속 이 속으로는 노래를 하듯이 들으셔야 되고 피아노를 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일단 밀어내지 않고, 밀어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죠? 툭 놓으셔야 돼요. 미리 생각해서 툭 놓으셔야 돼요. 그리고 파사조는 광대뼈에서 여기서 퍼지는 게 아니라 하고 뭔가 벗겨내듯이 하지만 가운데로. 그러니까 하고 그 다음 음을 생각하세요. 아 사이로 찾아가세요. 사이로 찾아가세요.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. 그리고 구독을 눌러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 왜냐면 구독을 눌러주셔야 저도 용기를 좀 힘을 얻고 계속 영상을 잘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개인 레슨을 원하시는 분들은 돌체싱어86gmail.com으로 문의 주시고요. 그리고 댓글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